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가 될 것인데, 그런데 왜 다윗은 기도하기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다고요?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왜 다윗은 그런 하나님을 의심하기 때문입니까? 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또 간구하고 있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고 평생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자 또 당신의 자녀로서 삶을 사는데, 그 삶이라는 것은 평생 기도를 하며 사는 삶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명실공히 기독교 신앙의 세계는 그 삶은 기도로 시작해서 모든 과정이 기도로 이루어지고 또 끝나는 것도 그 이후도 기도로 여전히 이어지는 것입니다. 평생 기도인 거죠. 이게 신앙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라는 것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떤 기도이든지 또 짧은 기도든 긴 기도든 사사로운 기도든 생명을 건 막중한 기도든지 간에 그 내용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감사를 드리는 것이고 또 하나는 간구하는 것입니다. 감사와 간구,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내용인 거죠. 그러면은 무엇을 감사하고 또 무엇을 간구하는 것인가? 이 성도의 기도에 대해서 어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참된 예배자로 세움을 받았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성도가 드릴 기도의 감사, 또 기도의 간구, 그 내용과 자세가 어떠한 것인지 우리는 잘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에서 다윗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다윗의 왕권을 영원토록 지키시고 함께 하시겠다. 이 놀라운 말씀의 약속, 그 예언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분명하게 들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 사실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다. 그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는데 정리를 하자면 두 가지였습니다. 다윗의 감사, 첫 번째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살아왔다. 이스라엘의 전체 역사도 날마다 곱씹어 보면 하나님의 은혜 덕분이다. 그래서 받은 복을 세워보고 받은 은혜를 헤아려 봤더니 그저 감사밖에 없다.
나는 감사가 아니고는 하나님께 고백드릴 것이 없다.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다 다루지는 않았지만은 또 하나의 은혜가 있는데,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면 앞으로 받게 될 은혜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장차 앞으로도 신실하게 이루실 하나님의 은혜, 특별히 그 은혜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약속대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임하게 될 텐데, 소위 은혜 언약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은혜 언약. 그 은혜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도 구원받고, 구원받은 이후의 삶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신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육신의 죽음의 문턱을 넘어서는 순간부터 영생에 이르기까지도 우리를 붙잡고 있는 영생의 구원의 그 핵심은 뭐예요? 여전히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중심이 된 평생 은혜의 언약이다. 그래서 이 은혜의 약속, 이 약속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또 때를 따라 이것이 이루어지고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다. 받을 은혜에 대해서 기대하는 것, 이것이 신자의 기도의 많은 내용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받은 복, 받은 은혜를 하나하나 우리가 헤아려 보고 곱씹어 볼 때 지금의 어려움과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견디고 버티고 이겨낼 힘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동일하시고 변하지 않고 영원하시기 때문에 어제까지도 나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셨다면 오늘도 하나님은 그 은혜로 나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내일 일은 모르지만 내일 일도 여전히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로 나는 이 삶을 신앙으로 잘 살 수 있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은 은혜를 의지하고 붙잡아야 돼요. 그 은혜라는 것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그리고 또 여전히 주실 은혜, 받을 은혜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기대하는 것. 이것이 신자의 밤낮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될 감사의 고백이고 내용인 것이죠. 어제까지 우리가 이것을 잠시 살펴봤단 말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기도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또 한 가지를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이 오늘 다루게 될 내용이에요. 그게 뭔가 하면 이제 다윗은 감사를 넘어서서 자, 하나님이 다윗에게 놀라운 약속을 해주셨잖아요. 근데 이 언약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를 다윗은 이제 감사를 넘어서 하나님께 진지하게 간절히 간구를 드리고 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 사실을 절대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내가 볼 때는 인생이 절망적이고 또 낙심받게 할 것이 없고 그럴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의 내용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지키시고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신다. 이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고 신앙 고백하시면서 행여나 오늘 하루 중에서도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해서 역시나 하나님의 은혜로 잘 이겨내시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여기에 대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는데 당연한 것이죠. 그런데 궁금한 것은 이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가 될 것인데 그런데 왜 다윗은 기도하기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있느냐 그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어떻다고요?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왜 다윗은 그런 하나님을 의심하기 때문입니까? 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또 간구하고 있냐 이 말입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하나님 스스로가 그렇게 하시는데 이게 하나님의 주권인데 다윗도 아는데도 불구하고 왜 마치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모르는 상황에서 반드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하나님 아시죠? 꼭 이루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로 다윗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있는가 그 말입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어요. 왜 이런 간구를 드리는가? 자, 하나님이 다윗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죠? 너의 왕권은 영원히 지켜지고 또 보존될 것이다. 장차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놀라운 약속을 주셨는데 다윗은 여기에 대해서 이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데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과정에서 다윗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이루어질 하나님의 놀라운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약속이잖아요. 다윗의 왕권이 영원히 지켜지게 될 거다. 그리스도를 예표한 말씀인데, 그래서 이 다윗 자신에게 이루어질, 후대까지 이루어질 다윗 왕가에 대한 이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 또 성취되는 이 모든 끝까지의 과정 속에 자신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당신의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신이 그 일에 쓰임받는 도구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도구로 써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되고, 행동할 수 있어야 되고, 섬길 수 있어야 되고, 나누어야 되고, 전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자기 생전에도 생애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왕권이 유지될 것이고, 후대에도 또 장차 예표되어진 그리스도를 통해서도 계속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져 갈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자신이나 자신의 후대 자손들이나 모두가 다 계속해서 줄줄이 어떻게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손에 온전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자로서 있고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 위해서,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당신의 약속이 성취되기를 간구드리나이다. 제가 믿습니다라고 지금 다윗은 감사를 넘어서 이제는 간구의 기도를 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 기도에 대한 깊은 교훈을 우리가 다윗을 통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뭐죠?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강력한 도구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다 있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로 기도하게 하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협력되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삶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신앙의 작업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섬김을 통해서 우리가 도구가 되어서 우리 인생을 향한 약속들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가르쳐 주셨잖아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자, 먼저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죠. 그 뜻이 땅을 향해서도 먼저 이루어졌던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라고 주님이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러면은 똑같은 얘기예요. 하늘의 뜻이 어떻게 이 땅에 이루어진다는 겁니까? 성도들의 기도라는 거예요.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평생 우리가 사랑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고민할 수밖에 없고 앞에 할 수밖에 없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 교회 생활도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가 제외된 신앙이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기도를 그냥 뛰어넘은 여러분 뭐 교회 사역들, 행함, 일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배든 뭐 교회 생활 어떤 것이든지 간에 여러분 기도가 시작이고 중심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어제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의 구석구석에 어떻게 이루어진다고요? 우리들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을 반드시 이렇게 성취가 되어지는 것인데 그 언약의 모든 과정 속에서는 사람들이 도구로 쓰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이 내 안에서 이루어지고 우리 가운데 펼쳐지고 이것이 다 역사가 이루어지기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우리의 신앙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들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는 헌신의 시작이에요. 무엇을 여러분 헌신하려고 합니까? 왜 헌신하려고 합니까? 그 모든 과정 속에 시작과 중심은 뭐예요? 우리들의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가 헌신의 시작입니다. 정말 여러분 자녀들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시죠? 어떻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부모로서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가 자녀를 세우는 시작이고 비결인 것입니다. 교회 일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교회가 염려됩니까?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까? 여러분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눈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이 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범사에 감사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은 하나님이 내 모든 삶의 주권자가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는 믿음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내가 슬플 때도 기쁠 때도 건강할 때도 병들었을 때도 기쁠 때도 낙심될 때도 어떤 상황에서든지 간에 하나님은 지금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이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인간이 볼 때는, 사람들이 볼 때는 하나님조차 없는 상황인 낙심된 상황이지만 아니야. 여전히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이런 과정들도 은혜의 발판으로 삼으시사 결국에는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 그분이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전제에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이에요? 구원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구원받은 이후에도 오늘 새벽에 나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내가 선해서 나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일하시기 때문에 내가 오늘 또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구원받아서 죽을 때까지, 아니 그 위에 영생에 이르기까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냥 마음껏 우리는 부음받은 그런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기대하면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고 쉬지 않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은혜가 우리를 그런 인생을 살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 과정과 도구가 뭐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약하잖아요. 부족하잖아요. 무익하고 무력하고 여러분 무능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뭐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해야 되고 또 거룩해야 되고 성령 충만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십시오. 영권, 물권, 인권 다 주십시오. 은사도 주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온전히 쓰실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달라고. 그런 의미에서 지금 다윗은 감사를 뛰어넘어서 이제는 하나님께 간구드리고 있는 거예요. 나를 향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내 왕권을 향한 이후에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세상 끝날까지 이루어지고 펼쳐지고 성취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위한 그 장대한 위대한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날마다 세워 주시옵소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지금 다윗은 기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해가 되실 줄로 알아요. 그래서 어제 오늘 이런 신앙과 삶으로 감사하며 간구드리며 살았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인 다윗을 잘 교훈 삼아서 오늘 또 여러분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감사하고 그리고 그 주시는 복이 이루어지는 과정 하나하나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들린 도구로 쓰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이 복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우리의 신앙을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따라할까요? 감사와 간구. 아멘이십니까? 이해가 되시죠? 어제 오늘 말씀을 짧게 드렸어요. 뭐가 감사고 뭐가 간구인가? 왜 감사하고 왜 간구를 해야 되는가? 그러므로 약속된 하나님의 은혜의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성취가 되는 것인가? 우리는 말씀을 함께 찾아봤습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감사와 간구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넉넉히 풍성하게 잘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